경제신문 읽어줘. 이십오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부동산, 아파트 경매 후끈, 서울 낙찰가율 두 달째 백 퍼센트 넘어. 서울 아파트 경매 시장 동향, 십일월 서울 평균 낙찰가율 백일 점 사 퍼센트. 자치구 열한 곳에서 낙찰가가 감정가보다 커. 십, 십오 규제 피해 현금 부자 몰려. 토지거래 허가 실거주 의무 없어 낙찰가 매매가 끌어올 수도. 올릴 수도. 서울 아파트 경매 낙찰가율이 이 개월째 백 퍼센트를 웃돌고 있다. 감정가보다 비싼 값에 낙찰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다. 강남 삼 구 이외 지역에서도 낙찰가율이 백 퍼센트를 넘는 것은 이례적이다. 십, 십오 부동산 대책 이후 현금 부자가 토지거래 허가 규제와 실거주 의무가 없는 경매 시장으로 몰린다는 분석이다. 음. <coughs> 사일 경공매 정보업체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은 백일 점 사 퍼센트로 시월에 이어, 시월에 이어 이 개월 연속 백 퍼센트를 웃돌았다. 이정 낙찰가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선 건 집값이 전국적으로 급등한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었다. 경매 규모는 백오십삼 건으로 이천삼 년 오월 후 가장 적었다. 경매 물건은 적은데 수요가 많다는 것이다. 십, 십오 대책에서는 담보 인정 비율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에 십오억 초과주택은 사억 원, 이십오억 초과는 <coughs> 이억 원으로 대출 상한을 줄였다. 낙찰받고 한 달 내에 잔금을 내야 하는 경매시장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요소다. 하지만 경매로 집을 장만하려는 실수요에 대출이 필요 없는 현금 부자까지 몰리며 경매 열기는 뜨거워지고 있다. 토지거래 허가제 영향으로 매매시장이 멈춘 가운데 거래 후 낙찰가격이 바로 공개되는 경매시장을 통해 향후 집값 방향을 가늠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이 전문위원은 경매시장에서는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며 낙찰가를 따라 실거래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다. 감정가는 보통 경매일 기준으로 해서 육 개월 전에 정해지죠. 일정이 미뤄지면 시세와 약간 간격이 벌어지고. 다음 경제금융주식 산타 랠리 대 숨고르기 십이월 증시 전망 엇갈렸다. 십 년간 십이월 상승, 상승 확률 반반, 케이비, 하나, 유안타 증권 등 십이월 코스피 반등의 무게, 외국인 투자자 돌아올 것, 신한 한투는 강세장 어렵다. 실적 확인 후 일월께 반등 전망.
올해는 산타랠리가 찾아올까? 십이월 증시 향방을 두고 증권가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 연말 랠리를 예상하는 쪽은 미국의 유동성 공급이 본격화하며 외국인 투자 자금이 다시 흘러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다. 사 분기 상장사 실적을 확인한 뒤 일, 내년 일월부터 반등이 시작될 것이라는 예측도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 올해 증시 방향성도 다르다. <clears throat> 전문가마다 의견이 다르다. 산타랠리를 기대하는 쪽에선 원달러 환율 하락과 이에 따른 외국인 순매수에 전망하고 있다. 양적 긴축 어, 정책을 종료한 페드는 오는 구일 십일로 예정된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에서다. 추가 금리 인하 필요성을 수차례 언급해온 케빈 해셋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차기 페드 의장으로 거론되자 통화 완화 정책이 어, 기대가 커지고 있다. 베센트가 근데 이 사람 면접을 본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많은 일가의 전문가들이 이 사람이 되는 거에 대해 가지고 많은 케빈 해셋이 되는 거에 대해서 많은 우려를 생각하고 있답니다. 왜냐면은 너무 급속도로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 너무 트럼프의 개가 되어 가지고 어, 연준 같은 경우에는 전체 세계를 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미국 달러를 더욱 가치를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우려에서 어, 잘하면 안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내부적으로는 또 거의 되는 게 잠정적으로는 확실하다고 얘기를 하네요. 신한투자증권은 올해 산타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낮다고 예상했다. 어, 유가증권 시장 상장사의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올해 초 대비 삼십사 퍼센트 급증했지만 코스피 지수는 피이알은 오히려 낮아져, 낮아지는 추세라는 지적이다. 에, 낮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계속 낮아질 거라는 생각인 거고, 왜냐면 낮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clears throat> 한국투자증권도 올해, 올해 산타랠리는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다. 김대준 연구원은 거래대금이 감소하고 있는 데다 십이월은 원래 거래가 활발하지 않다. 그는 외국인과 기관 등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수급 주체는 연말 결산을 위해 매매를 줄이는 게 관행이라며 거래가 감소하는 과정에서 대내외 악재가 중첩되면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 다음 서학개미도 엔비디아에서 구글로 한 달 새 십오조 싹쓸이, 해외 주식 순매수 십팔 퍼센트로 일 위, 이 위는 디렉시온 반도체 세 배, 메타 팰런티어도 인기 여전, 지난달 해외 주식 보관금액 삼백이십팔조 원으로 사상 최대, 제이피모간 에스앤피 오백 팔천 갈 것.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최근 해외 투자 열풍을 고환율의 주요 요인으로 지목했지만 서학개미는 지난 십일월에도 해외 주식을 팔조 원어치 넘게 사들인 것으로 나타났다. 인공지능 거품론에 따른 기술주 조정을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삼은 것이다. 알파벳은 차세대 에이아이 모델 제미나이 쓰리 출시를 계기로 서학개미 top pick으로 떠올랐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알파벳이 지금 수익률이 한 삼백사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비슷한 시기에 엠에스도 샀었는데 엠에스는 한 이백 퍼센트 안 되는 것 같고. 음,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는다면 외국인이 아니라 내국인의 해외 주식 투자가 더 큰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했다. 한 자산운용 대표는 국내 주식 시장에 대한 뿌리 깊은 불신과 혁신을 거듭하는 미국 기술주를 향한 믿음이 주식 이민으로 이어진 것이라며 달러 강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고 미국 주식을 사들이는 투자자도 많다고 말했다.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세 배로 추정하는 상장지수 펀드 디렉시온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가 순매수 이 위, 매수 금액 칠억 사천칠백삼십만 달러에 올랐다. 일 위가 알파벳이고 좀 전에 얘기한 디렉시온 세 배, 다음에 삼 위가 엔비디아, 메타, 아이온큐, 팰런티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선 서학개미의 공격적인 매수 흐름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다. 제이피모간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팔천 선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현재 시점에서 약 십칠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말했다. 에이아이 버블과 valuation 우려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이익 성장, 에이아이 설비 투자붐, 주주 환원 증가, 완화적인 재정정책 등의 강세 상승세를 지지할 것으로 말했다. 다음 일본은행 금리 인상 시동거나 엔화 가격 국채금리 껑충, 삼십 년 만에 금리 연 영 점 오 퍼센트 넘을까, 우에다 인상 시기 적절히 판단, 십구일 금융정책회의에서 결정할 듯. 엔화 강세 환율 달러 백오십오 엔, 십 년물 국채금리 십칠 년 내 최고, 니케이 일 점 구 퍼센트 하락, 오만 선 붕괴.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가 이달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일 일 시사했다. 금융완화론자인 다카이치 사나에 내각이 출범한 이후 처음 인상 가능성을 내비친 것이다. 우에다 총재의 사실상 인상 예고에 에, 엔화값과 일본 국채금리는 치솟고 증시는 급락했다. 일본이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삼십 년 만에 기준금리 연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의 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 주목된다. 금리 인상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우에다 총재는 이날 나고야에 열린 금융경제간담회에서 기준금리 인상의 시적절성을 판단하고, 이, 판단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기업의 임금 인상 움직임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며 이달 회의까지 추가 정보를 수집할 의사를 밝혔다.
이날 증시는 급락했다. 니케이 지수는 직전 거래일 대비 일 점 팔구 퍼센트 떨어졌다. 일각에서는 일본은행이 이달 에프오엠씨 이후 시장 반응을 본 뒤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현 단계에서는 에, 단정하기 어렵다. 다음, 엔화 노출 미국 장기채 이티에프 아픈 손가락에서 효자되나. 환차익 수익률 투, 두텁게 기대, 라이즈 미국 삼십 년 국채 엔화 노출 등 관련 상품 삼 개월 새 사 퍼센트 올라. 일본은행 기준금리 인상 시사하자 엔화 가치 오르고 환차익 웃고 미국 기준금리 인하 전망에 채권 수익도. 일본 엔화로 미국 장기채에 투자하는 상장지수 펀드가 반등하고 있다. 일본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지자 엔화 가치가 오르고 있는 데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 기대로 장기채 수익률이 널뛰고 있기 때문이다. 지난해 개인 투자자가 대거 몰렸다가 부진한 성적으로 아픈 손가락이 됐지만 드디어 빛을 보는 게 아니냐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coughs> 최근 수익률이 반등하자 곧바로 차익 실현에 나서는 투자자도 있다. 증권가에서는 미국 기준금리가 내려가고 일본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추세인 만큼 엔화 노출 미국 장기채 이티에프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페드는 이날 기준금리를 낮출 것이라는 관측도 크게 강화됐다. 음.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가능성은 팔십구 퍼센트다. 어휴. 골드만삭스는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재의 재정 확대 정책이 단기적으로 엔화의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저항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일본의 통화정책이 점진적으로 정상화되면서 향후 십 년간 엔화가 달러당 백 엔 수준까지 강세를 볼 수 있다고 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